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앞선 실험들 충분히 잘 즐기셨나요?
네.
저희가 이번에 준비한 실험은 눈이 우리를 속일지라도 라는 실험입니다.
네.
제목부터 뭔가 흥미롭죠?
네네.
빛에는 삼원색이 있어요. 빨간색, 녹색, 파란색이 있죠.
네.
들어보셨나요?
아, 네, 들어봤어요.
네, 저희는 이 삼원색을 통해서 다양한 색의 빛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빨간색과 초록색을 합치면 혹시 어떤 빛이 되는지 아시나요?
아, 노란색이요.
네, 맞아요. 노란색이 되죠.
네.
그렇다면 이 빨간색과 녹색으로 합쳐진 노란색 빛과 그리고 노란색 단색광과는 차이가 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요, 차이 없을 것 같아요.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프리즘을 혹시 알고 계신가요?
네, 뭔지 알아요.
네, 백색광을 통해서 이 빨간색부터 보라색까지 다양한 파장의 빛을 분해할 수가 있죠.
네.
바로 파장에 따른 굴절률의 차이로 빛을 색깔별로 분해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는 이 합성광과 노란색 단색광을 분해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네.
혹시 합성광을 이 빨간색과 녹색으로 합성된 합성광을 프리즘에 통과시켰을 때 결과가 어떻게 나오실 것 같으세요?
네. 어, 합쳤으니까 다시 빨간색이랑 초록색으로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 합성광과 같다고 생각되는 노란색 단색광을 프리즘에 통과시키면 어떻게 될까요?
그것도 똑같이 나올 것 같아요.
똑같이 빨간색과 녹색으로.
네. 네네.
그러면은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빛의 합성 장치가 있어요. 전원을 켜주고요. 빨간색과 이 연두색을 켜주면 노란색 빛이 되죠.
어, 네.
그래서 저희는 노란색 빛을 분광기에 입사시킬 거예요. 그래서 뒤에 보시면 프리즘이 대기하고 있거든요.
어, 네.
그래서 프리즘에 비치는 빛을 확인해 볼 거예요. 혹시 무슨 색이 보이시나요?
빨강, 초록, 노란색도 조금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노란색도 좀 보이시나요?
빨간색, 초록색 보여요.
네, 빨간색과 초록색이 보이시죠?
네.
이렇게 붙이면 노란색이 보이긴 하는데 이렇게 분해를 하면은 빨간색과 녹색으로 분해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음, 네.
네, 여기까지는 어떻게 보면 당연한 내용이죠.
네.
그러면 이번에는 나트륨 등을, 나트륨은 노란색 빛을 내거든요.
네.
살짝 주황색 계열이긴 하지만 이 나트륨 등을 이용해서 단색광 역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살짝 주황색 빛이 보이기는 하지만 단색광 빛이 보이죠?
어디?
네, 그래서 지금 나트륨 등을 쏴서 아, 근데 빛이 너무 약하다. 그래서 봤을 때 지금 혹시 분해가 되나요? 빛이?
아니요, 안 되는 것 같아요.
그죠? 그냥 단순히 노란색 빛만 보이죠?
네네.
네, 실험 결과 이 합성광과 단색광은 서로 다른 존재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음,
그렇다면 왜 서로 다르게 될까요? 같은 노란색이 분명한데.
잘 모르겠어요.
바로 우리 눈이 우리를 속였기 때문이에요.
네.
저희 눈에 망막이 있죠.
네.
망막에는 적색, 녹색, 청색, 원뿔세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빛의 삼원색으로 빨간색, 녹색, 파란색을 통해서 다양한 색의 빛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런데 실상은 우리 눈에는 이게 노란색으로 보이지만 이 원뿔세포를 가지고 있지 않다면 그냥 단순히 빨간색과 녹색의 합성인 빛으로 보게 되는 거죠.
음,
좀 더 자세히 설명하자면 이 그래프를 통해서 파장 영역대에 따라서 파란색 원뿔세포, 그리고 녹색 원뿔세포, 그리고 적색 원뿔세포로 조합을 통해서 모든 색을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TV가 있죠.
네.
TV도 빨간색과 녹색과 파란색 조합으로 색을 만들어내요.
음,
만약에 이거를 원뿔세포를 가지고 있는 예를 들어 올빼미 같은 동물들을 보게 되면 완전히 흑백인 TV를 보게 될 거예요.
아,
네, 이상으로 눈이 우리를 속일지라도에 대한 실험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